사람을 향한 마음을 오롯이 담아 종자 산업의 미래로 나아갑니다. 더기반.
그래서 칼슘 겹힘 같은 거는 못 겪어봤죠. 이거 끄트머리 뭐 썩고 하는 건 없이요. 탄저도 강하고, 탄저도 지금 아직 우리는 뭐 한 개도 없이요. 탄저도 없고, 이제 고추가 그 집이 엄청 더 잘 열어. 우리 거보다 더 잘 열었어요. 그지 그 집 고추는 이만티야. 더 크고. 그래서 저번에 엊그저께도 엄청 많이 땄다고 그러고 빨리 익어서 좋다고. 고추 좋다고 어쨌든 간 직거리에서 다 달라고 하니까 뭐 좋은 거지 뭐. 태안군 남면에 사는 리나 엄마 가치연입니다. 고추도 좀 대과종이고 곱고, 그리고 병도 강하고, 그리고 좀 숙기도 빠르고요. 좀 늦다 생각했는지 숙기가 좀 빠른 것 같더라고요. 잘 열고 따지는 것도 잘 따지고, 이거 뭐 이거 꼭지대 이렇게 따는 것도 꼭지 저거 하는 것도 잘 따지고, 그리고 고추 종자는 뭐 역병도 강하고 저기 딴 거 뭐 장마철 지났어도 고추는 좋더라고요. 딴 집은 더 굵은 집도 있고 더 막 고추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 칼탄킹도 그렇게 빠르더라고. 작년에는 이제 칼탄킹은 적은 밭이다 심어봐서 맨 늦게 따서 빠른지 어쩐지 몰랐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여기다 채채 그 이 종자 저 종자에서 채채 심어봤잖아요. 그러니까 뭔 종자가 빠른 거 알지. 크기도 크요. 크기도 딴 고추 종자 비례해서 크요. 가죽도 두껍고 아주 이렇게 이렇게 어구덕에 잘 크요. 그래서 좋더라고. 수확량은 뭐 딴 고추도 그렇지만 이 고추가 처음에 열었을 적에는 엄청 잘 열고 빨갛게 더 많은 것 같아. 이렇게 저기 열은 게 고추가 굵으니까 수확량이 조금 더 많다고 생각 드는 것 같죠? 이 고추가 커서 그렇다고 생각해요. 큰 고추는 수확량이 조금 더 고추가 굵어서 그런지 수확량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건가루 고추 음. 때깔이 이쁘요. 팽팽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모은 고추는 좀 딴 고추 종자는 이렇게 하면은 고추가 이렇게 납작해 갖고 같이 우리는 태양초처럼 말리는데 찌지를 않거든요. 그냥 기름이라도 바람으로만 한 오십오 도로 그렇게 말리는데 이 고추는 말려놓으면은 팽팽해요. 고추가 아주. 그리고 가죽도 이렇게 두껍고. 그래서 우리는 다 이제 직거래로 팔아서 다 먹는 사람들이 다 태양초처럼 말리니까 고추 따면 다 직거래로 해요. 고추 좋다고. 그냥 저기 다른 집들한테도 이 종자 좋다고 그 저기 고추 이 고추 이렇게 보면 있잖아요.
음.
아 이거 무슨 종자가 이렇게 잘 열었느냐고 해요.
음.
그러면 이거는 뭐 그거 대전서부터 애들 애기 키워가면 새벽부터 거기 대전부터 올라오면 그 벌써 여덟 시나 언제 도착했으면 새벽부터 왔을 거 아니야.
음.
청양고추 다 들려서 왔다고면 대견하지.
음. 음.
대견하죠.